맛있어. 여러분, 이제 IP 평가까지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애들하고 화수목을 같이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영화를 보면서 과자 파티를 하기로 했고, 내일은 이제 하나 남은 요리 활동을 하고, 마지막 날은 미술 활동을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금요일에는 방학식이에요. 얘들아, 선생님이 너희에게 할 말이 있어. 차마 너희 앞에서는 이야기를 못할 것 같고 지금 이렇게 <laughs> 영상으로 남길게. 사실 선생님이 너희랑 과자 파티를 하려고 선생님도 어젯밤에 과자를 챙겼는데 참지 못하고 다 먹어버렸어. 다음 파티 때는 선생님이 2배로 과자를 가지고 오도록 할게.
왜 이렇게 커졌지, 뭐가? 봐봐. 엄청 심하네, 주아야. 모기 물린 거야? 모기가 그렇게 커?
아니고. 주아도 여기 간지러워서 했어요.
간지러워서 긁었어요?
네.
주아 여기는 왜 그래요?
여기 아까 공에 맞아서 그래요.
공에 맞아서 여기 다쳤어?
네.
긁혔어, 여기가 다?
네.
아팠지?
네. 병원에 갔다 와서 뜨거운 걸 대고 여기 발 이거 붙였어요.
밴드 붙였어?
네.
울었어, 주아야?
아니요.
안 울었어?
네. 햇빛에 그 안경을, 파란색 안경을 꼈어요.
파란색 안경을 썼어요?
네.
애기
저 넓은 바다를.
그리고 왔어?
도마 선생님이 맛있게 보인대요.
아, 도우마 선생님 난데? <laughs> 누구 선생님이?
진짜 보건소에서.
보건실 선생님이 맛있어 보인대?
네.
좋아?
네.
앉으세요. 특별 하나만 먹을까?
네.
비밀이야. 어떤 거 먹고 싶어?
아, 저는 딸기가 녹아요.
응. 딱히 녹고 있어. 자, 이건 이따가 또 선생님이 냉동실에서 꺼내줄게.
네, 저는 이거요.
자, 얼른. 그거 초코하임? 그럼 선생님은 이거 아몬드 빼빼로 앉아서 먹어.
네.
맛있어?
현준이 오빠가 안 왔네요?
응. 5층까지 가야 돼서 조금 먼가 봐. 맛있다.
딸기 끈적거려요?
딸기 끈적거리죠?
우리 집에서 딸기 끄적끄적해서 손 씻어서 이 끄적끄적하고 손 씻었어요.
끈적끈적해서 끈적끈적했어?
네.
근데 얘들아, 요 쿠앤크 아이스크림에 초코시럽 뿌릴 수 있겠어?
네.
괜찮아?
네.
엄청 달아도 돼?
네.
알겠어요. 자,
저는 치어 뿌리지 말고 그냥 먹을래요.
아, 안 뿌릴 거예요? 그래, 그래.
네.
아니, 첫 고객 밀리니까 뒤에 고객 다 밀린 거야.
어.
그래서 진짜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중간에 언니한테 언니 어디야 이거 보내놓고 바로 갔어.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응, 그니까 그거 보내놓고 아무것도 안 오는 거야. 그 나는 너가 아, 예약 손님이 생겼구나. 내가 30분까지만 기다리고 너 답장 없으면 나 집에 갈라 그랬어. <laughs> 자, 오늘 몇 월 며칠인지 얘기할 건데, 자, 오늘 몇 월?
7월
7월
18일.
18일. 주아야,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목요일.
목요일.
7월 18일 목요일이죠?
네.
자, 여기 봐야지. 자, 내일은 무슨 날이에요?
내일은 방학식.
내일 무슨 날이야?
방학.
방학식이야. 자, 내일은 주아야 18 다음에 뭐지? 18 다음에 숫자? 뭘까?
친구.
19, 그렇지. 19일은 방학식이에요. 그치? 그래서 내일은 도움반에 안 오는 날이야. 자, 위에서 방학식하고 교실 정리하고 바로 집으로 가는데 도움반에 오지 않잖아요. 그치? 그래서 오늘이 방학 전에 마지막 수업이야. 알겠죠? 우리 그때 뭐 했지?
그림 만들었어요.
그림 만들었지? 이게 왔어. 우리 한번 열어볼까?
네.
이거 하기 전에 한번 열어보자. 자,
좋아, 좋아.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요한이 오빠 없으니까 선생님이 한번 열어서 확인해볼게.
못 붙여.
자, 깨지지 않게 조심조심 열어보세요.
열었다.
우와, 예쁘다.
선생님 이거 봐봐요.
나뭇잎 그려져 있지?
네.
편지랑 그림이 다르네. 여기 봐봐. 속에 봐봐, 현지야. 다르지?
네.
선생님 이거 좋아 거를.
추억.
여기 그때 우리 도장 찍은 거 있잖아. 보여?
이름이 있어요.
도장 찍고 여기 밑에 이름 쓴 것도 있지?
네.
되게 예쁘다. 여기다
좋아요. 여기 보여줘봐.
안에 보여달래, 언니가.
저는 아이스크림 여기다가 할 거예요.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현지는?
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자, 여기 잘 넣어서 이거 이따 집에 갈 때 조심해서 가지고 가야 돼.
네. 네.
이거는
아까 현재의 그림이 달라졌어요.
그림이 다르지.
네.
예쁘다. 깨지지 않게 여기에 넣고, 우와, 깨지지 않았다.
깨지지 않게 넣으세요. 먼저 여기 우리 그때 했던 거, 여기 아래를 이렇게 꾹 누르면 딸기 모양이 되지. 꾹 눌러보세요. 꾹. 자, 이렇게 꾹 누르고 봐봐. 여기서 누른 상태에서 위에는 살짝 눌러줄 거야. 이렇게 살짝. 약간 삼각형이 되게. 더 꾹 눌러야 돼. 여기 아래. 괜찮아. 날아가도 돼.
선생님 이거 괜찮아요, 이거?
뭐?
이거 잘못
괜찮아. 잘못했으면 선생님 다시 달라고 하면 되지.
선생님 이거 잘못했는데 다시 주세요.
네. 천천히 해도 돼요. 천천히. 시간 많아요.
네.
급하게 하다가 손 다쳐. 했으면 붙이면 돼, 현지야.
네.
됐다.
잘했어.
그 다음에 또
잘하는데? 그치? 선생님 둘 다 먹어봤지? 청포도랑 포도랑?
네. 청포도는 초록색이에요?
현지는 무슨 포도 먹어봤는데?
아무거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청포도 먹어봤어?
글쎄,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네.
저는 안 먹어봤는데.
주아 포도 안 먹어봤어?
네, 찌가 안에 네.
씨가 있어서?
씨가 안에 있어서 안 먹어봤어?
여기
네.
그럼 씨가 안에 있는지 어떻게 알아?
주한이는 수박이야, 예. 수박이야, 포도야 좋아하는.
그래? 주아야, 그런데 수박도 씨가 있잖아.
네. 네.
그럼 수박도 안 먹어?
네.
그래?
네.
그럼 주아는 어떤 과일을 먹어?
바나나요.
바나나?
네.
바나나도 안에 씨가 있는데?
바나나 씨가 없어요.
없어?
네.
이거 그냥 가지고 가면은 망가지니까 보자기 거기 상자에 잘 넣어보자.
네.
이렇게 해서
망가지지 않게 해야 돼요?
그렇지. 이렇게 해서 그렇게 넣어서 가져가자.
이렇게 담아야 돼요. 네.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지?
네.
여러분, 캐리어에 아직 아무것도 안 챙겼어요. 빨리 짐부터 챙길게요. 비행기에 가지고 탈 요거 클렌징 밀크를 좀 덜 거예요. 클렌징 밀크랑 폼 클렌징이랑 헤어 에센스. 클렌징 밀크. 이거를 왜 챙기냐면 제가 싱가포르 경유를 하는데 창이공항에서 시간이 된다면 샤워를 할 생각이에요. 담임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는데?
선생님 2학기 동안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했어요.
2학기, 1학기?
2학기.
우리 1학기 했는데. 그럼 현지 방학 잘 보내고 정리 잘하고 집에 조심히 가.
안녕히 계세요.
잘 가. 토이스토리 누구랑 봤어?
친구들이요.
친구들이랑?
여기서 위 좌측에서 봤어요.
오늘 토이스토리 봤어?
네.
이제 집에 가는 거야?
네.
주아 방학 잘 보내고 방학 동안 아프면 안 돼. 알겠지?
네.
아빠랑 물놀이 간다 했지?
네.
그치? 물놀이 조심해서 갔다 오고 방학 끝나고 와서 만나자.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잘 가. 여러분, 저 교무실이에요.